주워온 아이였던 내가 세상을 구해야 한다고? 자레코의 전설적인 제이알피지 와이즈맨즈 월드 리트라이. 이 게임은 정통 판타지를 배경으로 하는 알피지로 과거에 발매되었던 와이즈맨즈 월드를 리마스터한 작품입니다. 평화로워 보이는 마을 비자레스트, 마법사 지젤은 숲에서 한 소년을 발견합니다. 어? 그로부터 몇 년 후 숲에서 발견되었던 소년 클라우스는 멋진 마법사로 성장했고 그 사이 지젤은 던전에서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클라우스는 먼저 마을 남쪽에 위치한 수상한 웃음의 숲으로 떠납니다. 한 번에 다가오는 세 마리의 몬스터의 위기에 빠진 순간 어디선가 나타난 세 명의 요정이 클라우스를 둘러싸는데요. 앤은 클라우스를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킵니다. 어리둥절한 클라우스에게 자기소개를 하는 세 명. 각자 다른 개성을 가진 이들은 다름 아닌 지젤이 보낸 호문클루스였습니다. 그들은 지젤이 클라우스를 위해 자신들을 만들었다고 말하며 자신들을 만든 이후 행방불명되었다고 하는데요. 클라우스는 그들을 도와 함께 지젤을 찾기로 결심합니다. 과연 클라우스의 선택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 이들은 정말 바깥 세계로 나갈 수 있을지, 또 사라진 지젤은 어떻게 되었을지, 당신의 선택이 이 세계의 미래를 바꾸는 와이즈맨즈 월드 리트라이. 여러분도 클라우스와 함께 세계의 진실을 마주해보세요. 오늘 저와 함께 본 게임 스토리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게임 스토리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